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부터 이제 새로운 이제 unreal 엔진을 가지고 게임을 만드는 시리즈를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저번에는 이제 unreal의 그 기본 기능을 가지고 그냥 이것저것 기능을 붙였다면 이번엔 본-, 본격적으로 좀 목표를 가지고 어떤 게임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 거고요. 이 게임에서 주로 제가 하고 싶은 거는 아무래도 데이터 부분, 그러니까 알피지 게임을 만들면서 데이터 부분을 어떻게 처리하는지 유아이 이쪽에 중점을 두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뭐 싸우고 뭐 칼을 베는 손맛 이런 부분 같은 거나 그래픽적인 그런 요소는 별로 들어가지 않을 거고요. 그래서 데이터를 주로 다루는 프로그래밍의 기본에 해당되는 그런 부분, 아이템을 주고 먹고 뭐 이렇게 팔고 뭐 이런 부분에 좀 더 포커싱된 그런 게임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좀 골라본 거는 용사는 진행 중이라는 그 흥행한 게임이 있었는데요. 이런 식의 게임을 해보려고, 이런 시리즈의 게임들이 되게 많습니다. 예, 그래서 사이드 런으로 이렇게 쭉 가면서, 네, 이런 식으로 가면서 그래픽 요소는 그렇게 많지 않지만 그 이런 식으로 이렇게 데이터 위주의 어떤 그런 알피지의 기본 요소는 다 잘 갖추고 있는 그런 게임 스타일을 만들려 보려고 하고요. 그런 류의 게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게임들이 많이 있는데, 네, 이런 식의 그 방치형 알피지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이건 모바일에서 아케이드성이 크게 요구되지 않고 그냥 쭉 그냥 내가 성장하는 캐릭터를 보는 그런 맛이 있는 게임들이 많이 있죠. 네, 그런 시리즈 중으로 해보려고 하고요. 뭐 이런 식으로. 요건 상당히 그래픽을 많이 서-, 필요로 하는 그런 장르인 것 같고, 뭐 이런 식의 게임이 한번 보시죠. 네, 거의 이런 스타일의 게임이지만 이건 좀 그 점프를 필요한다든가 좀 더 아케이드성이 강한 쿠키런에 가까운 게임인 것 같네요. 뭐 이런 식의 게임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것도 상당히 어떻게 보면 개발 난이도가 쉬운 편은 아닙니다. 그 레벨을 다 만들어야 하고 그러기 때문에, 네, 이런 거는 완전 횡스크롤 아케이드 게임에 가깝죠. 이런 게 보통 하는 게임이고, 저는 여기보다는 조금 더 알피지스러운 방치형 알피지에 가깝습니다.
네. 이런 건 전형적인 그 러닝류 게임이고요. 이런 식으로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하는 게임, 뭐 점프를 횡스크롤로 하는 점프형 게임이 있고, 이런 식으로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이렇게 follow view라고 하죠. 그냥 그런 view로 하는 그런 게임이 있고요. 이것도 굉장히 개발 난이도가 인디 게임에서는 그래픽적으로 많은 리소스가 필요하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네, 찾아보니까 제가 하려는 게임에 요게 가장 가까운데요. 근데 저는 이렇게 유저가 직접 다니는 게 아니고 상대방이 이제 달려드는 뭐 그런 쪽으로 하려고 하고요. 그 외에 이제 이런 세로형, 그러니까 핸드폰의 세로 portrait view에 맞게끔 만들 거고, 밑에 정보 나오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하려는 거랑 굉장히 흡사한 게임인 것 같습니다. 이런 스타일로 게임 만들려고 하고요. 한번 어디까지 할 수 있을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옛날에 많이 흥행했던 쿠키런인가 그런 러닝 게임에 알피지를 접목시킨 거죠. 그런데 특히 용사는 진행 중 스타일이 좋은 게 그래픽 요소는 굉장히 이제 최소화했어요. 그래픽이 나쁘진 않은데 이 게임류에 잘 맞는데 좀 그래픽은 최소화하고 그 모든 그런 인디 게임 개발이기 때문에 그런 요소를 이제 프로그래밍적인 그런 부분에는 많이 배울 게 많아서 뭐 쿠키런도 그렇고 다 그런 사이드런인데 쿠키런은 약간 아케이드성이 있는 걸로 알고 있고 그런 요소는 배치된, 배제된 완전 유저는 거의 이제 조작할 필요가 없는 방치형 알피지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계속 그냥 가면서 적들을 무찌르고 레벨업하는 그런 방치형 러닝 알피지 뭐 그런 게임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런 스타일은 굉장히 많고요. 이번에 하고 싶은 거는 그래서 잘 만들어서 출시까지 한번 쭉 해보는 그런 거를 한번 담아 보려고 해요. 그래서 저도 유니티는 한 게임 두 개를 한번 출시해 봤는데 unreal은 처음이어서 출시까지 한번 빌드도 걸고 그런 것까지 한번 해보는 걸 해보려고 합니다. 예, 이제 어디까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출시까지 목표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혹시 보시면서 이게 도움이 된다면 좋겠고, 혹시 모자르거나 틀린 부분이 있으면 말씀을 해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